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 인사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이 삼성 SDI를 가지고 왔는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겠죠? 자, 삼성 SDI 지프의 배터리 공급, 스텔란티스와 합작사를 만드는데 가속, 아직은 물음표죠. 아직 확정이 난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물음표를 띄우면서 봐야 되긴 하지만요. 양사 간의 관계로 봤을 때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이 되는 바, 이후에도 꾸준한 삼성 SDI의 이 스텔란티스 납품, 배터리 납품을 기대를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요거는 이렇게 추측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텔란티스 사이에는 굉장히 다양한 자동차들이 있잖아요. 피아트나 아니면은 페라리도 여기에 속해 있고요. 지프를 시작으로 계속 추가되는 스텔란티스사의 자동차에 들어가는 삼성 SDI 배터리, 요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6조 쏟아부은 K배터리 수익 전환 구분응선 넘었다. 지금 드디어 이 자동차 배터리 부분에서 흑자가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이미 LG 엔솔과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부분에서 흑자를 2분기에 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돈을 벌어들인다라고 하면은 3분기니 4분기니 생각을 했을 때 더 긍정적이면 긍정적이지 그냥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는 없겠죠. 악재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경쟁자는 계속해서 이제 삼성 SDI나 아니면 한국 배터리 회사들이 갖고 있는 시장의 파이를 뺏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CATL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새로운 배터리, 나트륨 배터리라는 배터리로 시장에서 원가의 우위 그리고 기술의 격차를 내려고 하고 있고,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아예 반값 공세를 통해 시장의 점유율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국 기업들은 기술이나 원가 부담에 현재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러한 시기다라고 보여지는데, 우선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소재 내재화율을 높여서 사업의 단가나 이런 부분의 경쟁력을 갖추는 게 지금 보여지는 움직임이다. 품질 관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직접 관리를 하게 된다면 보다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겠죠. 향후에 소재나 이런 부분들 한번 엮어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보고 있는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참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잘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삼성 SDI 같은 경우에 현재 큰 흐름으로 먼저 보자면 월봉이나 주봉을 딱 보았을 때 우상향하고 있는 거 보여지시죠? 현재 이번 주 주봉 만들어졌는데 이거 이탈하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어떻게든 자리를 만들어주는 걸, 회복을 시켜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지라인들 딱 깔면서 양봉으로 만들어주는 걸 딱 보았을 때 아래로 한 번 더 빠지는 것만 아니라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장기적으로 좀 크게 크게 큰 흐름으로 이 종목을 바라본다면 현재 떨어지면 이렇게 쌍봉이라 안 좋은 그림인 건 맞아요. 근데 아직 떨어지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러한 그림을 다시 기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삼성 SDI를 바라볼 때 최선의 전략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 현재 부분 이 파란색 선 있잖아요. 이 위에서 계속해서 횡보해주는 것, 요게 최선의 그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차선과 최악은 비슷하다라고 봅니다. 이 밑으로 빠지게 되었을 시에 한 60만원 후반까지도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빠지고 회복 못하는 그림이 나오는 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삼성 SDI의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실전투자연구원이라는 채널에서 평일 1시에서 2시 사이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 오늘의 관심 종목해서 도움이 될 만한 종목들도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라이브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오셔갖고 구경해 보시는 거 참 좋다. 자, 그리고 가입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저희가 한 달에 44, 두 달에 55만 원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것 이외에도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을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아래에 보이는 연락처로 이쪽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